우리가 탈모를 걱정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샴푸나 약이죠. 그런데요, 정작 머리 감는 방법을 제대로 실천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단순히 머리카락을 감는 게 아니라 두피를 관리하는 법, 그리고 두피 건강을 지키는 실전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탈모를 예방하고 모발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먼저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탈모의 핵심은 두피입니다. 우리가 보통 샴푸를 하면서 머리카락을 신경 쓰지만 사실 피지, 각질, 노폐물은 대부분 두피에 쌓입니다. 머리카락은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샴푸는 머리카락의 유분까지도 모두 씻어버리기 때문에 감고 나면 오히려 푸석푸석하고 잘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머리 감는 게 아니라 두피를 청소한다는 생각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아야 하냐고요? 저는 머리를 감기 전에 두 가지 준비를 반드시 합니다. 이 두 가지만 해도 탈모 걱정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먼저 샴푸 전에 반드시 빗질을 해줍니다. 젖은 상태의 머리카락은 훨씬 잘 엉키고 엉킨 머리채를 샴푸하다 보면 건강한 머리카락까지 함께 빠지게 돼요. 그래서 마른 상태에서 빗질을 충분히 해서 엉킴을 풀고 탈모로 이어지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두피와 모발을 위한 예방 루틴인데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설탕과 프림이 들어가지 않은 커피, 그리고 미강유 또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먼저 커피부터 말씀드릴게요. 커피를 스프레이 병에 담아서 두피에 뿌려줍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성분은 두피의 혈류를 촉진하고 모낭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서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카페인은 DHT 호르몬의 영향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탈모 방지에 꽤 유용하다고 알려져 있죠. 저는 아침에 머리를 감을 때 먼저 두피에 이 커피 스프레이를 고르게 분사합니다. 그리고 모발에는 미강유 또는 코코넛 오일을 발라줍니다. 이건 왜 하냐면 샴푸가 머리카락의 자연 유분을 너무 많이 씻어내는 걸 막기 위해서예요. 미리 오일로 살짝 코팅해주면 머리카락이 푸석해지는 걸 방지하고 끝부분이 갈라지거나 끊어지는 것도 막아줍니다. 저는 주로 미강유를 쓰는데 코코넛 오일도 괜찮습니다. 향균 작용과 보습력 모두 우수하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두피엔 커피, 머리카락엔 오일을 바르고 나면 최소 10분 정도는 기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 시간 동안 저는 양치도 하고 1차 세안도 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샴푸를 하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샴푸를 할 때는 손끝이 아니라 손가락 지문 부위로 두피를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긁지 말고 지문으로 살살 마사지하듯이 닦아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서도 중요한데요. 머리를 먼저 감고 그 다음에 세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샴푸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나 첨가 성분이 얼굴에 닿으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요. 머리를 먼저 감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도 훨씬 유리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루틴 어렵지 않죠? 샴푸 전에 빗질, 두피엔 커피, 머리카락엔 오일, 10분 방치 후 지문으로 두피 마사지하며 샴푸, 마지막은 세안. 이걸 꾸준히 실천하면 탈모를 막을 뿐 아니라 머릿결이 점점 탄탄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머리숱은 하루아침에 줄지 않듯 회복도 하루아침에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쌓아가는 습관이 탈모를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거 잊지 마세요.